반갑습니다. 동네 친구 찐토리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의 최초 에스유브이이자 중형 럭셔리 에스유브이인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십일월 출시를 앞두고 위장막 테스트카를 통해 하나둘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gv 팔십 예상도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들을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v 팔십 출시는 언제 할까? 최근 포착된 제네시스 gv 팔십 이 단계 테스트카 사진입니다. 테스트카는 보통 총 세 단계로 나뉘는데 일 단계는 위장막을 씌운 프로토타입이며 이 단계 테스트카는 외관 컬러를 간단하게 들어가고 실제 양산 모델의 디자인 요소를 일부 적용하는 단계입니다. 현재 최근 이 단계 테스트카가 목격됨에 따라 출시를 앞두고 대략 사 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 제네시스는 gv 팔십 출시를 십일월 정도가 가장 유력해 보이며 양산형과 가까운 확인할 수 있는 삼 단계 테스트카는 출시 일 개월 전인 시월 달쯤 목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네시스는 이 세대 제네시스 지팔십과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으로 powertrain의 대대적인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는 가장 고성능인 람다쓰리 삼 점 오 리터 티지디아이 엔진과 세타쓰리 이 점 오 리터 티지디아이 엔진, 그리고 지브이팔십에만 적용되는 직렬 육 기통 삼 점 영 디젤이 예상되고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릴 것으로 추측됩니다. 아직까지 정확한 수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trim에 따라 이백 마력 후반대와 삼백 마력 후반대로 선택지가 나눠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제네시스 gv 팔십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소나타 디엠팔에도 적용된 빌트인 캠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도 적용됩니다. 소나타 디엠팔에 적용된 빌트인 캠이 상당히 반응이 좋았던 만큼 지브이팔십에도 옵션 선택률이 꽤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는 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 역시 상당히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십사 점 오 인치 와이드 스크린이 장착된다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더 많은 기술들이 포함되고 표시할 정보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십사 점 오 인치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네시스 gv 팔십의 와이드 스크린 디자인은 gv 팔십 컨셉트카의 실내 모니터와 아마 유사한 형태로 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 부에서는 gv 팔십 출시와 gv 팔십 powertrain, gv 팔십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 이 부에서는 gv 팔십 외관 및 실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현존하는 제네시스 차량 중에서 가장 완성도가 높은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주 기대됩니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